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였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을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그리고 갈로 열고 임마누엘 갈로 닫고 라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십니다. 지혜로우십니다. 지혜가 무궁하십니다. 그때, 그때 필요에 따라서 모든 것을 다 말씀하지 않고 가능하신 분인데 우리 인생에게 큰 교훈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성취를 보여주시고 하나님 우리 영혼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항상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이 영혼과 함께 하나님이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깊은 의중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갑작스럽게 어떤 일을 추진하고 그때그때 번쩍이는 아이디어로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게 성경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은 모든 계획을 미리 잡으시고 그때그때 선지자를 통해서 미리 약속의 말씀을 예언하도록 선포케 하시며 그 시간이 되면 하나님이 하나하나 성취해 나가시는 신실하게 약속을 이행하시는 하나님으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케 하시고 탄생케 하시며 삼십삼 년간 이 땅에서 육신의 옷을 입고 행하게 하시며 갈보리 언덕 십자가의 보배표로 자기 백성을 구원을 이루게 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게 하시며 승천하게 하시고 그 다음 승귀케 하시며, 승귀는 하나님의 원래의 자리에 보좌에 복귀한 것을 승귀라 합니다. 승귀하시며, 그 다음은 뭡니까? 우리 눈, 우리 코 바로 앞에 있는 사건인데, 그 다음은 공중 강림하시며 대환난이 있으며, 그 다음은 천년왕국이 있으며, 그 다음은 무궁무진한 영원무궁한 천국이 있으며, 이 모든 되는 일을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자기 종 선지자를 통해서 미리 말씀하시며 시간의 흐름에 따라 정확하게 신실하게 성취해 나가시는 하나님으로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이끄시는 주님이십니다. 마찬가지로 다윗의 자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것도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계획하신 것을 이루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울을 보면 그 많은 학문이 어디 있는지 단에 설 때마다 학문이 드러나잖아요. 뭐가 드러났습니까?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미리 말씀하신 것을 인용하지 않습니까? 이 말씀은 미가야에 있고 이 말씀은 이사야에 있으니 이 말씀은 에스겔에 있으니 우리가 깨어서 말씀을 지켜야 됩니다. 돌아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어디에 있습니까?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미가 오 장 이 절에 베들레헴에 에브라다에, 에브라다는 것은 베들레헴의 옛 이름이에요. 그 베들레헴의 상고의 태초에 계신 그분이 오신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주께서 친히 징조를 주시리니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모든 말씀을 선지자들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성취해 가시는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오늘 이 말씀에 이 모든 일은 요셉에게 또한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되는 예수 그리스도, 이 모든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이 누구로 통하여? 선지자를 통하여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 의미로 쓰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실로 선지자를 대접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접하는 것과 같다. 그렇게 말씀하죠. 왕의 말씀을 전하기 때문에. 그러면 오늘날에 분별해 봅시다. 목사 직분. 목사 직분은 뭐예요? 왕적, 선지자적, 제사장적 말씀 선포의 직분을 가진 것. 그것을 목사랍니다. 무슨 왕? 예수님은 왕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만왕의 왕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하신 말씀을 가지고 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기도 가운데 받은 그 말씀, 기록한 말씀, 하나님 미리 주신 말씀, 될 일을 미리 예언하신 말씀, 그 말씀, 해놓은 말씀을 목사가 가지고 와서 선포해야 됩니다. 그래서 선지자적인 말씀 선포, 그 다음 제사장적인 말씀 선포예요. 옛날에 제사장의 손에 뭐가 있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드려질 어린 양의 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목사 직분은 왕적, 선지자적, 제사장적인 말씀 선포. 하나님의 왕이시니 하나님이 미리 해놓으신 그 말씀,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신 그 말씀, 그리고 어린 양의 피를 가져오는 제사장적인 말씀이 선포돼야만이 하나님 볼 때 목사인 것입니다. 아, 아무리 들어봐도 왕의 말씀이 없어. 아무리 들어봐도 선지자적인 내용을 인용하지 않아. 아무리 봐도 어린 양의 피가 없는 그런 말씀이야. 당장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북한에서 온 주사파 목사인 것입니다. 최 목사처럼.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쓰는 선지자들은 다 하나님께로 받은 것이고, 우리가 분별할 때는 그렇게 분별하는 것이에요. 여기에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어떤 내용입니까? 이십삼 절에 보라! 주께서 아들을 주시는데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주신 그 아들이 이름이 바로 임마누엘이라. 처녀를 아들을 낳았는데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라. 이렇게 선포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선지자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임마누엘. 이 임마누엘은 어떻게 사용되냐면 에, 방금 말씀드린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하나님이 친히 징조를 주시는데 처녀를 통해서 아들을 낳는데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주시고, 사용은 이사야 팔 장 팔 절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원수, 이스라엘의 원수 아시리아, 늘 남유다가 거기에 눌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해방되는 것은 임마누엘의 축복을 받을 때에 해방받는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우리와 함께할 때에 축복을 누린다 해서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런데 그 말씀이 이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구원의 은혜의 메시아를 임마누엘로 변형시켰습니다. 우리의 죄짐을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남유다와 함께 하셨고 북이스라엘과 함께 하셨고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고 많은 선조들과 신앙의 선배들과 함께 하셨던 여호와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여호와께서 육신을 입고 오신 임마누엘이라는 것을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앞에 성령을 받아서 우리에게 부어주셨느니라.
아멘.
그분을 임마누엘, 바로 한 분을, 한 분이신 주님을 그렇게 표현한 임마누엘. 왜 하나님이 임마누엘 단어를 쓰는지 하나님의 심중을 깊이 한번 헤아려 보세요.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깊이 있는 그 크신 사랑, 하나님의 태초부터 인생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할 때는 하나님의 사랑의 짝으로 만드셨습니다. 행복의 짝으로, 하나님의 교제의 짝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짝으로, 연합하는 짝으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빗나간 영혼을 다시 회복시켜서 다시 God with us, 하나님과 다시 연합하고 다시 호흡하고 다시 걷고 함께 생각하고 함께 길을 가고 함께 의논을 나누며 회복하자는 것이 주님의 꿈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포기하지 않고 거룩한 희생, 죄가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죄를 처리하고 그 보배 피의 공로로 우리에게 God with us, 옛 아담의 상태로 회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린 영혼을, 잃어버린 사랑을 회복하는 것이 주님의 꿈인 것입니다.
아멘.
사랑에 취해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형상 닮은 그 영혼과 연합하기를 원하시는 전능자의 꿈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시리아에 눌려있는 남유다가 진실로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에 임마누엘의 복이 있으리라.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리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진정한 복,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함께 살아가는, 함께 호흡하는, 함께 생각하는 연합된 자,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히 내 영에 부어져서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는 그러한 자로 회복되기를 주님이 꿈꾸시는 멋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임마누엘에 주님이 어떻게 해서 이런 회복의 길을 열어주셨습니까? 주님이 인생으로 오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죄값은 치러야 된다는 것입니다. 친히 십자가에서 보혈피로 속량의 은혜를 이루시고 그 공로를 입는 자에게는 지금부터 스타트, 어떤 스타트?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훈련, 주님과 함께 호흡하는 삶, 함께 생각하는 신랑 신부의 영적인 관계 회복. 할렐루야! 이 말씀 속에서는 깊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너와 내가 하나 되자. 주님이 요한복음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처럼, 아버지도 나의 안에 있는 것처럼 저들도 우리와 하나 되게 하옵소서. 이것이 주님의 영원한 기쁨인 것입니다. 주님의 만족인 것입니다. 이런 기쁨, 이런 깨달음이 없이 많은 재물을 아무리 드려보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하나님과 하나 되는 임마누엘, 그것을 알고 예물을 드릴 때 하나님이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예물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 꿈을 꾸고 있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온전히 회복시키는 하나님, 사랑을 절대 빼앗기지 않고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아들로 오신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가 되었으니, 모든 죄를 처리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으니 우리의 삶은 주님의 십자가를 깨닫는 순간부터 백팔십 도 바뀌었어. 거룩한 하늘 지향적인 삶, 거룩을 향하여 달려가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말씀을 가지고 달려가는 삶을 살기를 주님이 원하시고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꿈은 우리와 함께 호흡하는 것이요, 함께 연합하는 것입니다. God with us, 함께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많은 기도 드리지 못한 가운데 가장 중요한 기도가 뭐냐? 하나님 나와 함께 동행하여 주십시오.
아멘.
함께 생각해 주십시오.
아멘.
항상 우리 의견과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아뢰면서 나아가는 연합한 자의 삶을 살 때에 우리의 영성은 나날이 주님 닮아가는 충만한 하나님 성령이 충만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가운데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는 하나님의 임마누엘이 함께 하시는, 진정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어떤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 자 즉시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 사랑을 깨달은 사무엘, 모세, 여호수아, 엘리야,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이름들은 하나님의 이 사랑의 회복을 알고 기도할 때는 즉시로 하나님께서 영계를 여시고 자연계를 사용하시면 놀라운 것으로 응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랑의 깨달음 없이 부르짖으니 하나님이 사랑부터 깨닫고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고 너와 함께 살기를 원하는 것 깨닫고 그때부터 진정으로 기도가 살아있는 기도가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토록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데부터 임마누엘의 삶으로 기도로 나가면 그렇게 목을 놓아서 부르짖지 않아도 깨달음이 있는 가운데는 응답이 즉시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임마누엘로 임마누엘, 이 자리에 주님이 임마누엘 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은 십자가에 예수님의 속량의 보혈을 흘리시고 그분을 영접하는 순간부터 내 영혼이 점점 점점 임마누엘의 삶으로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아멘.
더욱 거룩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는 사도 바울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서는 모든 비전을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 삶으로 나올 때에 우리 입으로 말하는 모든 것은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내가 너와 함께하니라.
아멘.
너는 내 마음에 연합한 자라. 합한 자라.
음.
예수 이름으로 선포할 때에 하나님의 연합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비전들이 땅끝까지 펼쳐지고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나오는 구원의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임마누엘의 은혜를 베푸시는 십자가의 은혜를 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진실로 감사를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하나님이 우리와 임마누엘 하기 위해서 끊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십자가로 회복시키는 그 놀라우신 은혜를 받고 다시 오실 주님 앞에 온전히 생각도 마음도 호흡도 모든 우리의 뜻도 움직이는 것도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참 기쁨의 백성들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음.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